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카메라 모듈 업계 선도기업인 이 캠시스죠. 캠시스 주식에 대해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캠시스는 이제 1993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2001년에 코스닥에 상장한 카메라 모듈 전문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주력 사업이 스마트폰, 그러니까 삼성전자 갤럭시 폰 있죠. 이 핸드폰에 카메라 모듈 생산입니다. 그래서 2003년도부터 카메라를 이제 삼성에다가 이제 공급을 하기 시작했고 계속해서 인정을 받아왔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 주가죠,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요번에 엄청나게 급등락을 해왔습니다. 저희 보시면은 금일자로 이제 얘가 1250원짜리 이제 장기 이평선이 요런 식으로 검은 색깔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딱 저항을 맞은 다음에 하방 압력으로 찍어 내렸습니다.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잘 상승하고 있다가 이 장기 이평선 맞자마자 음봉 캔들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로 한 900원 언더라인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자체적으로 지금 개발한 매수 매도 지표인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캠시스 여기 680원짜리에서 매수 사인 뜬 다음에 무려 80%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고가까지 78% 정도 매수 사인 뜨고 나서 상승을 했고, 자, 오늘 이렇게 윗꼬리를 말고 떨어졌는데 그 전에 이미 매도 사인이 이런 식으로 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캠시스를 일단은 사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고, 이게 고가를 돌파하면서 오늘 막 올라갔어도 저는 쳐다도 안 봤습니다. 쳐다도. 뭐 단타를 했으면 했지 요거를 뭐 장기적으로 끌고 가겠다, 단타도 저는 안 들어갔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말고 엄청난 음봉으로 지금 마감을 쳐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가 장기 이평선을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줬더라도 다시 눌림이 나오고 상승을 하더라도 눌림이 나온 이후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 처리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이 장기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해주긴 했어요. 했지만은 얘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려 쳐준 다음에 요 자리에서 횡보를 쳐준 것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음봉 마감했다라는 것은 얘가 다시 밑으로 내려오겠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캠시스는 일단은 조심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이게 장기 투자를 좀 해도 되는 종목인가 라는 거를 좀 살펴보자면은, 일단 시가총액이 700억 원대예요. 코스닥 순위가 1052 정도고, 이거는 이제 중소형주죠. 500억보다는 많지만은 1000억보다는 미만인. 자, 그리고 지금 외국인 소진율 보시면 2.4% 정도로 이게 지금 중소형주니까 한 3%에서 5% 정도만 껴주면 가장 베스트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요거에 살짝 못 미치는 지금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7만 3 이렇게 되고 있고, 지금 그리고 장기 투자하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어 보이는데 이게 주가 한 주당 순이익이 마이너스 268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죠. 순이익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동일 업종도 이 카메라 업종 자체가 지금 별로 좋지가 않아 보입니다. 마이너스 77 이렇게 찍히고 있기 때문에 이 업종 자체가 지금 별로 안 좋은 그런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일단은 2025년도 있죠. 2025년도 1분기 기준 매출이 1612억 원이더라고요. 얘가 1612, 이게 25년도 1분기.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 한 40% 증가를 하긴 했어요. 영업이익도 77% 증가를 하고. 하지만 이제 2023년도 있죠. 23년도 연간 매출이 5천억에서 2024년에 3,700억 정도. 그러니까 순이익이 적자였어요. 적자 전환했고, 이게 최근 들어서 1분기 때 는 거여가지고 애초에 적자 그래프를 계속해서 그리는 그런 기업이었다. 부채 비율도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 재무 안정성도 확보가 되어 있으나 신규 투자로 인해 가지고 비용 부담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고, 지금으로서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방을 칠 것 같다. 이게 기술적으로 좀 분석을 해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좀 하방을 칠 것 같습니다. 이제 위에 제가 이 시그널 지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분할 매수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분할 매수하고 중간에 올라가면 털고, 매도 사인 올라가면은 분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승률이 한 95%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010-9736-9370 여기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이 시그널 지표 설정 방법부터 설치 방법까지 싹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부 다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돈 받으면 이거 불법입니다. 불법. 때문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거만 저는 됩니다. 그리고 지금 카톡이랑 텔레그램 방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신 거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구경도 좀 하시고, 제가 시황 브리핑이나 업데이트 싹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괜찮으실 겁니다. 지금 캠시스 단일 종목만 들어갔는데 해외 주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체적인 그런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그런 얘기나 뭐 부동산에 있는 돈의 흐름, 자금 유입 뭐 이런 것들 있죠. 전체적으로 제가 좀 시황 분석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제 개인 번호에다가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더 좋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